차원이 다른 용접 경험. 전동 공기 정화 기능으로 쾌적한 작업 환경. 최고의 보호와 편안함 느껴보세요. 안전과 시야가 중요한 용접 전문가들에게 무거운 헬멧은 피로를 주고 고화질 필터가 없으면 작업질이 떨어집니다. QDLASER의 고품질 자동 용접 헬멧 마스크 케이엠 일일공공 에이는 이 문제를 완벽히 해결합니다. 초경량 디자인 덕에 착용감이 뛰어나고 강한 재료와 난연성으로 안전합니다. 고화질 보호 필터는 명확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아크 발생 시 즉시 어두워지는 고급 회로 설계로 작업 안전성을 높입니다. 다양한 용접 모드와 조정 가능한 감도로 어떤 환경에도 적합하며 지속적인 유브이 아이알 보호로 눈을 지킵니다. QDLASER 케이엠 일일공공 에이와 함께라면 안전성과 효율성을 모두 경험할 수 있습니다. SAFE-UP 헬멧, 모든 용접의 완벽한 파트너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작업 중 시야가 흐려서 불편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안전은 물론 여러 용접 작업에 적합한 헬멧을 찾고 계셨다면 이 제품이 딱입니다. SAFE-UP TIG, MIG, MAG, MMA 트루컬러 자동 어두워지는 용접 헬멧 일일일일로 이런 걱정을 모두 해결하세요. 트루컬러 자동 어두워지는 기능으로 실시간 최적의 시야를 제공합니다. TIG, MIG, MAG, MMA 등 다양한 용접 작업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자랑합니다. 태양열 전지와 배터리 보조 전력으로 오랜 시간 작업이 가능하고 감도 조절 기능도 우수합니다. 이 헬멧과 함께라면 더 이상 시야 확보 문제로 스트레스 받지 않으셔도 됩니다. SAFE-UP 헬멧으로 모든 용접 작업을 완벽하게 수행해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안전하고 편리한 사용 완벽한 조화를 찾으셨나요? 장시간 착용이 불편하거나 안전성에 의문을 가졌던 적 있으신가요? 무거운 장비로 피로감을 느끼고 제한된 시야에 어려움이 있으셨다면 걱정 마세요. 휴대용 전동 공기정화 호흡기 자동 차광 용접 헬멧, 고성능 리튬 배터리 포함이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드립니다. 뛰어난 성능의 리튬 배터리로 오랜 시간 사용 가능하며 겨우 팔백이십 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작업 시 피로를 덜어줍니다. 지능형 공기 흐름 시스템과 이중경보를 통해 안전성을 높이며 다양한 필터 옵션으로 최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엑스엠에스제이와 티안신의 기술력으로 만든 이 헬멧은 안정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제 엑스엠에스제이의 혁신적인 헬멧과 함께 안전하고 편안한 작업을 경험해보세요.